2021년 신축년 신년사 중 우리라는 단어가 급부상하고 경제, 코로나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는 경북도가 대통령을 비롯해 중앙부처, 시도지사, 경제계에서 발표한 46개 신년사를 빅데이터로 분석한 결과에서 나타났습니다. 전체 46개 신년사에서 주요 키워드는 3405회를 언급했으며 우리 380회, 경제 309회, 코로나 300회, 기업 241회, 위기 220회로 이 밖에 지원, 산업, 국민, 사업, 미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도권 2.5단계, 비수도권 2단계 거리두기 상황에서 코로나 위기 극복과 경제 활성화 관련 단어가 많이 사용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 신년사에서도 주요 키워드가 304회 언급됐으며 우리, 국민, 경제, 국가, 코로나가 상위 45.3%를 차지했습니다. 이외에도 회복, 안전, 협력, 상생 등의 단어를 많이 사용해 코로나로부터 일상 회복을 강조했습니다. 국무총리를 비롯한 15개 중앙부처의 경우 주요 키워드를 1485회로 국민, 경제, 코로나, 우리, 금융, 위기, 지원, 기업, 혁신, 디지털 순이었습니다. 이는 중앙부처 차원의 민생 경제와 위기에 처한 기업에 대한 지원 방안 마련과 4차 산업 관련 디지털 전환과 혁신 의지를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6개 시도지사 신년사에서는 코로나, 경제, 우리, 위기, 사업이 상위권을 차지했으며 지원, 방역, 대응 등 코로나 관련 단어가 다수 나타났습니다. 반면 경북도지사는 산업, 시대, 구축을 높은 순으로 언급했으며 관광, 민생, 행정 등 신년사에서 순위에 들지 않은 단어가 눈에 띄었습니다. 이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구체적인 도정 방향을 제시하는 이 지사의 스타일이 드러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내 10대 그룹 중 대외적으로 신년사를 공개하지 않은 삼성과 GS를 제외한 8개 그룹은 우리, 고객, 기업, 사업, 직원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고객 중심의 경영을 유지하면서 내부 직원을 향한 메시지 전달에 주력하는 한편 성장, 경영, 미래, 생각, 가치, 변화 등 기업의 미래가치 증진에 중점을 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경제 5단계의 경우 기업, 위기, 경영, 경제가 상위권으로 나타나 현재 경제 상황이 녹록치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김장호 경북도 기획조정실장은 신년사는 함축적인 메시지지만 분석을 통해 2021년 정부의 국정 운영 방향과 정책 기조를 이해하고 지방정부의 정책 방향 및 경제계의 경영 전략을 파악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북신문 황지영이었습니다.